안녕하세요. 수아네 부동산입니다. 요즘 부산에서 가장 핫한 곳은 어딜까요? 바로 광안리가 아닐까요? 광안리 일선에서 민락동 골목 상권까지 정말 핫하디 핫한 상권입니다. 국내 관광객들 뿐만 아니라 외국 관광객들로 항상 북적이는 광안리의 매출 높은 모텔 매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소개 매물은 광안리까지 도보로 삼 분 거리로 접근성이 용이하며 얼마 전 올 리모된 손볼 것 없는 매물입니다. 객실수가 스물두 개로 관리하기가 수월하며 월 매출은 비수기는 오천에서 오천오백만 원 사이이고 성수기는 팔천에서 팔천오백만 원 사이입니다. 매출은 중개사가 직접 자료로 확인한 수치이며 관심 있으시면 오픈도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사십일억입니다. 지하를 임대를 주고 있는데 이곳에서도 매월 임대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대출은 최대 팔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하며 매입부터 대출 영업관리까지 원스톱 시스템으로 중개하고 있습니다. 입지가 좋아서 직영하시다가 추후 재매각하실 때 시세 차익도 가능하며 빠른 환금성을 가진 입지입니다. 숙박업은 광안리가 최고의 입지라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더 자세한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릴게요. 유튜브에 소개해드리지 못한 매물들이 많이 있으니 조건에 맞게 맞춤 중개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